주식시장은 항상 경제 시스템 구조를 이끌어왔고 앞으로도 그럴 것입니다. 누군가는 주식을 통해 돈을 번다는 사실을 모르는 사람은 없죠. 하지만 누구나 그 방법을 아는 것은 아닙니다. 여기 십 년 이상 주식시장에서 협력하고 그들의 비즈니스를 해온 전문가들이 있습니다. 스탁산스 컴퍼니는 이 분야에 자신 있는 리더입니다. 고객들에게 스탁산스를 더 알리고자 이천이십 년 이월 이십팔 일 드디어 첫 번째 기자회견을 마련했습니다. 다음은 회사의 대표들입니다. 스탁산스의 씨이오 아터 브라운, 부회장을 역임하고 있는 스티브 모르간, 마케팅 부장인 마크 힐. 저희는 존경하는 출판사, 기자분들, 그리고 당연히 스탁산스의 top 리더들을 초대하여 기자회견을 진행할 예정입니다. 누구나 회사의 임원들에게 개인적으로 질문할 수 있으며 즉각 답변을 들을 수 있습니다. 이천이십 년에서 이십일 년 계획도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여러분은 회사 내부의 업무 메커니즘 또한 배우게 될 것입니다. 이 특별한 이벤트를 놓치지 마세요. stocksons.